안녕하세요. 달려라 치킨이에요. 오늘은 인어공주 액자를 만들 거예요. 점묘화라고 점을 찍어서 그림을 표현하는 건데 저는 클레이로 만들 거랍니다. 인터넷에서 괜찮은 이미지를 인쇄했어요. 이 인어공주 포스터가 단순하면서 색감도 예쁘더라고요. 여기 코팅해서 클레이를 붙일 거예요. 폴리머 클레이를 둥근 커터로 찍어서 붙였어요. 세 가지 크기로 준비했답니다. 이제부터 노동의 시간이 시작됩니다. 하늘만 8가지 색을 준비했어요. 찍고 붙이고를 계속 반복해줘요. 힘들게 하늘이 완성됐어요. 이제 바다를 만듭니다. 달빛으로 만들어진 윤슬이 성가시 예뻐요. 이제 달을 채워줍니다. 처음엔 못 느꼈는데 하면 할수록 환공포증이 없어서 다행이다 싶더군요. 마지막으로 인어공주의 실루엣도 채우고 윤슬의 반짝이는 부분도 만들어서 완성합니다. 다 붙인 모습은 이러해요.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거라 굳히기 위해서 뜯어냅니다. 자연 건조되는 클레이는 이렇게 안 해도 되니까 편하겠더라고요. 칼로 쓱 하면 쉽게 떨어질 거라 생각했는데 분해되더군요. 틈 사이사이 빈 공간이 보이는데 괜찮아요. 뒤에 인쇄한 포스터를 붙여주면 감쪽 같거든요. 얇아서 되게 흐물흐물해요. 가장자리 깔끔하게 자르고 인쇄물에 붙여줍니다. 그리고 보드롱에 붙여줬어요. 이 상태 그대로 예쁜데 저는 위에 펄 섞은 레진을 올렸답니다. 레진을 올리면 색이 좀 더 선명해져요. 이렇게 멀리서 보면 예쁜 인어공주 액자를 완성했답니다. 레진을 두껍게 안 올렸더니 울퉁불퉁한 게 느껴져서 더 반짝여요. 자갈 위에 물 뿌려놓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